초등부 친구들 안녕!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인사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요번 주는요 무엇이 있는 날이냐? 바로 여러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긴 연휴가 있는 추석이 있는 주입니다. 여러분, 오늘 전도사님과 추석이 무엇인지 좀 알아보고 추석에 우리 크리스찬들은 어떻게 지내야 하는지를 함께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추석이 뭔 줄 알아요? 퀴즈! 추석! 정확한 의미 아는 사람? 전도사님도 추석은 그냥 명절, 우리나라 최고 명절 중에 두 번째 설날 다음 추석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추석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주려고 전도사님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추석이 어떤 날이냐면 가을 중에 가을이다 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달이 가장 밝은 날이라는 뜻이래요. 여러분, 추석. 그런 노래도 있잖아요. 달달 붉은 달 쟁반같이 둥근 달. 그 둥근 달이 여기 전도사님 얼굴에 뜬 게 아니라 저기 저 밤하늘에 가장 크게 밝게 빛나는 날을 바로 추석이라고 해요. 정월 대보름이라고도 하잖아요. 그럼 여기서 퀴즈. 여러분, 추석은 음력 몇 월 며칠일까요? 아는 사람은 댓글에다가 써주세요. 오랜만에 댓글 추첨을 통해서 두 사람에게 선물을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추석에 대해서 우리가 몰랐는데 조금 알아봤잖아요. 근데 조금만 더 알아볼까요? 추석은요, 여러분, 농부들이 8월까지 봄부터 시작해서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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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사를 짓다가 8월이 지나고 나면 이제 곡식이 익는 것을 기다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우리 농부들은 조금 쉴 수 있는 거예요. 그동안 바쁘게 풀도 뽑고요, 막 비료도 주고요, 여러 가지를 막 모종도 심고요, 이런 바쁜 시간들을 지내고 8월이 지나서 곡식이 익는 것을 기다리면서 쉬는 건데요. 이런 말 들어봤을 거예요. 더도 말고 추석만 같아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말을 들어봤을 거예요. 이 말이 바로 이 농부들의 쉬는 시간, 곡식이 익어가는 것을 기다리는 것에서부터 나왔다는데요. 그럼 여러분, 추석은 어떤 날일까? 다시 생각해보니까 오, 그럼 추석은 가을이 찾아왔고 곡식이 익는 계절임을 뜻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곡식이 익는다? 추수? 뭔가 생각나는데? 맞아요. 바로 우리 기독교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절기 중에 하나인 추수감사절이 생각났어요. 여러분, 추수감사절은 아직 조금 남았지만 전도사님 생각에는 우리 한국의 명절 이 추석을 추수감사절처럼 생각해도 좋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감사하는 거지. 하나님, 오늘도 이번에도 올해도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우리에게 좋은 환경들을 마련해 주셔서 부족함 없이 올해도 풍성하게 추석을 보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 연도도 아주 좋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라고 우리에게 풍요로움을 허락하시고 풍성한 음식을, 풍성한 곡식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한 번 더 감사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생긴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요번 추석에는요, 우리가 맛있는 거 먹고 누워서 TV 보고 쉬고 여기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감사 릴레이. 자, 전도사님이 이번 주에 여러분들에게 감사한 제목을 얘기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전도사님 영상을 보고 나서 댓글에다가 전도사님, 저는 이러이러한 것들이 감사했어요. 지난 9월 9개월을, 지난 2021년을 돌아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제게 이런 것들을 주셨네요. 하나님께서 제게 이런 것을 허락해 주셨네요. 이런 걸 함께 해주셨네요. 도와주셨네요.
이런 것들을 감사합니다라고 우리가 함께 감사 릴레이를 하면 어떨까요? 추석 기간이라서 친척들도 만날 수 있겠고요. 비록 코로나라서 많이 모이지 못하겠지만 그리고 부모님과 우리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도 보낼 수 있을 테고 무엇보다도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을 텐데 여러분 감사할 수 있는 제목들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 추석 기간 동안 그냥 허무하게 쉬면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우리 미땅 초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하기로 약속해 볼까요? 어느 때보다도 댓글이 많이 달렸으면 좋겠어요. 보통 우리 초등부 영상에 댓글이 많이 올라오면은 한 12개, 적게 올라오면 7개 이 정도 올라오는데요. 이 영상에는 여러분들의 감사 제목이 차고차고 넘쳐서 100개 이상 막 전도사님 읽을 수 없게끔 댓글이 많이 많이 달렸으면 좋겠어요. 그럼 미땅 초등부 친구들 이번 명절 멀리 가는 친구들은 조심히 잘 갔다 오고 가까이 가는 친구들도 물론 조심히 가야 되지만 잘 지내고 또 잘 쉬고 다시 만났을 때는 얼굴에 감사라고 써있으면 좋겠어. 오! 전도사님, 전 이번 명절에 감사한 제목들이 차고 넘쳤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럼 즐거운 추석 보내고 우리 다음 주 주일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